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아, 다름이 아니고, 어, 이 모든 현상은, 음, 모든 현상은 내가 원인과 결과가 있는데, 원인이라는 것은 내가 그 만들면 원인이 생기고 그 원인에 따라서 결과가 성립이 된다. 그, 어, 그 옛날에 말에 인과응보라고 있는데, 그 말보다는 중요한 건, 어, 그 부작용이 있어요. 부작용이. 상당히 부작용이 있는데, 어떤 그 의식이나, 그 의식이나 그 생, 생, 뭐, 뭐, 이런 말이죠. 땅을 판다 해서 물이 나오냐 하지만, 땅을 파면 땅이 파이죠. 그냥 결과물입니다. 그럼 당연히 결과물이고, 주변 반응도 그거에 따라서 바꿔줘요. 바꿔준다는 게 뭐냐면, 아, 이게 참 뭐냐면, 어디에 골몰한다 하죠. 골몰. 골몰이라는 것이 이 골이, 이 골이 몰두를 하면은 그 몰두를 하는 순간에 그 주변 상황이 그의 의식 세계에 잡혀 들어가서 그 변화를 일으켜요. 변화를. 변화를 일으키는데 그 변화가 이제 정신적으로 보면은 이제 그 정신이라기보다는 그 어떤 현상이죠. 현상. 현상이 자꾸 몰입, 몰입하고 그걸 파고 파다 보면, 파다 보고 그것이 의식의 전, 전체 의식으로, 아니 전체 의식이 아니라 나의 전체 의식, 개인의 전체 의식이 되다 보면은 분위기가 바꿔져요. 분위기가. 이 분위기라는 것은 그 남들도 모르게 감지할 수 있는 그 감지가 안 되는, 감지가 안 된다고 하지만 어떤 걸 느낄 수가 있다는 것은, 느낀다는 것은, 이게 결, 어떤 것에 그, 그것이 의식이 어느 것으로 그 모든 것을, 음, 모든 것을, 모든 것이라기보다는 좀 너무, 어, 좀 너무 확대로 생각, 생각해서 말하면 다름이 아니고, 어, 무엇이든지 몰두하면은 그에 반응하는 현상이 일어난다고 볼 수, 볼 수 있습니다. 예. 그러니까 모든 것에 몰두를 하게 되고 그것에 잠식이 되면은 인간의 의식이 이렇게 잠식이 되면 그렇게 보이고 그렇게 돼요. 또 솔직히 그렇게 되고, 그러니까 몰두하고 골, 골몰한다는 게 이것이 골몰한, 골몰한다 그러면 고민한다 해서 골자에서 골, 골몰한다 하는데 그 골몰이 아니라 중요한 것은 그 골몰이라기보다는 이 두뇌의 뇌파가, 뇌파라는 걸 보면 뇌파가 아니라 그 뭐 현상 체계가, 현상 체계가 몰두를 하면 그것을 끄집어 당겨요. 끄집어 당겨가지고 그 현상을 일어나게 만들어요. 현상을 일어나게, 일어나게 만들어서 즉시 이런 거나 갑자기 내가 원하고 바라는 어, 게 다 됐다. 내가 원하는, 원하고 바라는 그 시스템이나 모든 것이 다 구축이 됐다. 그렇게, 그렇게 알고 있으면은, 그거에서 계속 하다 보면은, 계속 하다 보면은, 인식하고 인지하면은, 인식하고 인지하면은, 결과물이, 예, 예, 그래서 제가 잠시, 그, 보면은, 어, 어떤 의식체계가 확립이 되고 그 의식체계에서 계속 음, 몰두를 하다 보면은 어떤 결과물이 생기는데 그 결과, 결과물이 뭐냐? 아, 음, 어, 결과물이 뭐냐? 그 현상, 그 인, 인과법으로 인해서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기 때문에 그 결과물이 생기는데 그 결과물을 원인을 어떤 식으로 어, 원인을 어떤 식으로 만드냐, 만드, 만들, 만들기보다 어떤 원인을 만들어서 내가 그 결과물을 얻느냐, 그것은, 그것인데, 중요한 것은 그 결과물이, 에, 어, 부작용은 있긴 하는데, 결과는 성취는 돼요. 성취는 되는데, 한 일, 일편적으로 이렇게 이런 말 있죠. 이, 이런 게 있죠. 솔직히 그 여자 남자 관계도 그 묘한 그 삼각관계나 뭐 대인관계 뭐 여러 가지 있는데, 그런 관계에서 그 관계를 따지고 보면은 보면 보면은 여자를 무지 밝히면은 밝힌 여자 그러면 또 그 밝히는 여자의 그 대상이 그려지면서 그 대상을 만나게 돼요. 솔직히 결과물이 그런 여자를 만나게 돼서 또 그런 사건이 일어나게 되고 또 그거에 대한 작용이 일어나고 그거에 대한 부수적인 부작용도 일어나고 그래요. 그러니까 중요한 것은 이걸 전체적으로 말을 하면 포괄을 해보면 중요한 것은 어 내가 어떤 것에서 그 골몰하게 그, 그, 그 뭐냐 그 행동으로 오거나 의식적으로나 또 어떤 관념이나 관념이라기보다는 어떤 그 의식 체계가 어떤 것을 향, 지향하느냐에 따라서 그, 그 뭐냐 원인을 주, 주는 거니까 원인을 주는 거니까 결과물이 만들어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. 중요한 것은 내가 원하고 바라는 것을 추구하다 보면 그 결과물이 나온다 이거죠. 그 결과물은 음, 어떻게든 미세하든 간에 내가 눈에 확 띄게 그걸 현상에 집어 들어갈 수 있게끔 그 현상 체계가 이 모든 현상 이게 변화가 된다 이거죠. 변화가 된다는 것은 그 현상에 의해 현상이 이 주어진 현상이 내가 만든 내가 의식적으로 만든 것도 있고 솔직히 어떤 것을 어떤 밝힌 여자를 밝히면은 솔직히 밝힌 여자가 막 붙듯이 또 그런 사건들에 연루된 어떤 인물들이 붙고 난리 부르스를 치듯이 이게 모든 게 원인을 어떻게 만들고 결과를, 결과를 받느냐 그 체계입니다. 그 원인을 어떻게 만들고 결과를 어떻게 받느냐 그 체계니까 어, 우리 여러분들도 이 말씀을 듣고 솔직히 결, 원인을, 원인을 어떻게 지정하고 그 지정한 원인에서 원인에서 어떻게 결과물을 받아들이냐를 어, 숭고, 숙고하게 생각해서 어, 저, 저 나름대로는 제가 원하고 바라는 대로 됐다고 다 됐다고 생각하고 인지하고 인식하고 있는데 그, 그러면은 저는 이 결과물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너무, 너무 세상적인 면에서 그 어떤 그, 그 부작용을 일으킬 만한 그런 의식이나 뭐 몸을, 신체를 학대한다거나 뭐 신체 그 의식적으로 감각을 어, 그 활동을 시킨다는 거하고 좀 그거는 좀 인체 자연 리듬에 파괴되는 행동이니까 조심하시고, 아무튼 저의 말씀을 무슨 말씀인지 아시면 음, 음, 심사, 심사숙고해서 이렇게 받아들이시면 되겠습니다. 그럼 수고하십시오.